수고한 만큼 열매 맺도록 기도해드릴게요. 자비로우신 하나님, 영상으로 함께하는 이 영혼의 손길 위에 복을 내려주셔서 흘린 땀방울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애써 일해도 돌아오는 것이 적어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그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이 영혼의 수고를 당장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해도 하나님은 아신다는 믿음으로 낙심하지 않게 하셔서 작은 일에도 성실히 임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보람과 기쁨을 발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그 보람이 오늘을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수고한 만큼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이 영혼이 일터와 가정과 교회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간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이 기도가 감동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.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세요.